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의 주님, 이 시간 또 귀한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주님 없이 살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주님께 고백하며 주님의 임재하심을, 주님의 다스리심을 사모합니다. 주님의 권능의 손으로, 권능의 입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주님의 뜻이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날 수 있는 주님의 아름다운 나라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은혜 받을 말씀은 시편 삼십 편입니다. 이 시간 여러 번역본 성경을 함께 읽으면서 은혜 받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찬양합니다. 주께서는 나를 내 대적에게서 구하시고 그들이 나에게 으스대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시여, 내가 주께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나를 고쳐주셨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는 나를 죽음 직전에서 구출하시고 나를 무덤으로 들어가지 않게 하셨습니다. 여호와의 성도들아, 주께 노래하고 그 거룩한 이름을 찬양하여라. 그의 노여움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 동안이다. 밤에는 우는 일이 있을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라. 내가 안전할 때에 나는 결코 흔들리지 않으리라 하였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에게 은혜를 베풀었을 때에는 나를 산처럼 굳게 세우셨는데 주의 얼굴을 가리셨을 때에는 내가 두려워하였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고 이렇게 간구하였습니다. 내가 무덤에 내려가면 주께 무슨 유익이 있습니까? 죽은 자들이 주를 찬양할 수 있겠습니까? 그들이 주의 성실하심을 선포할 수 있겠습니까? 여호와여, 들으시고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여호와여, 나를 도와주소서.
그때 주께서는 나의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셨으며 내게서 슬픔의 옷을 벗겨주시고 기쁨의 띠를 띄워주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침묵을 지키지 않고 주께 찬양합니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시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겠습니다. 아멘. 여호와시여, 내가 주님을 높일 것이니 이는 주께서 나를 건지셔서 내 대적들이 나로 인하여 기뻐하지 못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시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니 주께서 나를 고쳐주셨습니다. 여호와시여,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서 건지시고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들에게서 나를 살리셨습니다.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그의 거룩하심을 기억하고 감사하여라. 주의 노여움은 잠깐이고 주의 은총은 평생이다. 저녁에는 눈물이 머물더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올 것이다. 내가 평안할 때에 말하기를 나는 영원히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하였다. 여호와시여, 주의 은혜로 나의 산을 굳게 세우셨으나 주께서 얼굴을 가리심으로 내가 낙심하였습니다.
여호와시여, 내가 주께 부르짖고 주님께 긍휼을 구합니다. 내가 무덤에 내려간다면 내 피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어찌 티끌이 주님을 찬양하며 주의 진리를 전하겠습니까? 여호와시여, 들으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시여, 주께서 내게 돕는 자가 되소서. 주께서는 나의 통곡을 춤으로 바꾸시고 나의 베옷을 벗기시며 내게 기쁨으로 띠를 둘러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내 영광으로 주님을 찬양하며 잠잠하지 않을 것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시여, 내가 주님을 영원히 찬양하겠습니다. 아멘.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주께서 나를 끌어내사 내 원수로 하여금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심이니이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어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내가 형통할 때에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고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에 나의 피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진토가 어떻게 주를 찬송하며 주의 진리를 선포하리이까. 여호와여, 들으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를 돕는 자가 되소서 하였나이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시고 기쁨으로 띠 띄우셨나이다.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아멘.